의뢰인은 성매매를 하였다는 범죄 사실로 기소돼서 저를 찾아오게 되었습니다. 의뢰인은 사업을 하는 사람이어서 최대한 선고유예의 선처를 받기를 호소했습니다. 먼저 처벌 규정을 좀 보시면요. 성매매 알선 등 행위의 처벌에 관한 법률 제이십일 조에 보면 성매매를 한 사람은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. 이 사건에서 제가 어떤 주장을 했냐면요. 의뢰인은 과거 성매매 전과가 일 회 있었던 재범이었고 당시 의뢰인만 기소된 것이 아니고 여러 성매매 공동피고인이 함께 기소된 사안이어서 의뢰인만 특별히 선고유예를 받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매매 전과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그 비자발급 등의 불이익에 대해서 구체적인 변론을 했습니다. 또 의뢰인은 성매매 예방 프로그램 등에 참여했다는 그 내용도 내고 반성문, 탄원서 등을 양형자료로 구체적으로 적시했습니다. 결론적으로는 이 사건의 일 심에서 의뢰인은 선고유예의 판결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성매매 전과로 자칫 비자발급의 불이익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을 의뢰인이 모면했고, 또 이렇게 전과가 있다고 해서 당연히 벌금이 나오겠지 이렇게 포기하지 마시고 적극적인 변론으로 선고유예도 받을 수 있으니 변호사의 조력을 받기를 바랍니다.